오늘 시편 팔십 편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표제가 아삽의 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특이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길래 이렇게 하나님이 기도에 대해서도 화를 내고 계실까? 이 시편 팔십 편은 북왕국이 망한 이후에 그것을 바라보고 아삽이 지은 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불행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결과로 나라가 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잘못된 것을 지적하시면서 그들이 돌이키기를 원하셨어요. 누굴 보낸 줄 아세요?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들을 보냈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외면하고 무시하고 죽이려고까지 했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그들이 돌이키지 않는 것을 보고 너무 안타까워한 거예요. 오히려 그들은 반대로 더 강팍해지고 완악해지고 죄악이 하늘 꼭대기까지 차오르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빛을 거두기 시작했어요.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하나는 구원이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비추소서 하는 단어입니다. 반복된 단어는 무슨 말입니까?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결국은 구원하소서, 얼굴빛을 비추소서, 광채를 비추소서, 무슨 뜻일까요? 한마디로 줄이면 회복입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그 말이거든요. 여기서 시편 기자가 깨달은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다 무너지고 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슨 기도한 줄 아세요? 주의 얼굴빛을 비추어 주세요. 간곡하게 기도합니다. 오늘 이 아삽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무엇인 줄 아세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질 때에 회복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삶의 회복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믿는 축복과 은총 중에 하나가 회복이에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죠? 회복입니다.
영혼의 회복, 삶의 회복이 나타나야 됩니다. 전인격적인 회복이 필요하고 전방위적 회복이 필요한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삶은 더 힘들어지고 더 황폐해지고 피폐해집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게 뭘까요? 하나님을 잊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입니다. 힘드니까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데 안 풀려요. 어려움은 반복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을 붙든 손을 놔버리는 겁니다. 마음에 실망이 찾아왔어요. 아직 우리를 하나님이 버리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돌이켜 주시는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 돌이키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그것이 전인적 회복입니다. 그러므로 돌이킴은 하나님을 회복하는 지름길입니다. 돌이킴은 하나님과 멀어졌던 관계를 회복하는 능력입니다. 잘못된 길에서 유턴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부터 회복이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요? 회복을 꿈꾸시길 바랍니다. 회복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을 때부터 시작되어집니다. 회복은 확장되어야 합니다. 회복은 확산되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음가짐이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이 한 해 동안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나의 소망이 되고 내 한 해의 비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회복을 주옵소서. 그것이 여러분의 노래가 되기를 원하며 여러분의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